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시설안전공단 생활시설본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원술입니다. 오늘 발표할 내용은 건축물 해체공사와 관련한 법 제도 개선에 관한 고찰입니다. 먼저 연구 배경 및 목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 해체공사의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서 지난 5월 1일부터 건축물관리법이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종전에 건축법에 따라서 해체공사 철거 멸실 신고를 하면 끝났던 것들이 지금은 건축물관리법에 따라 건축물 해체 허가와 감리를 지정을 받아 안전한 해체공사를 수행할 수 있도록 지금 법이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통계자료를 살펴보면 지난 2010년 이후에 건축물 해체수가 이와 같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최근 5년간 건축물 해체 신고 및 허가수를 살펴보면 신고 대상은 조금씩 줄어드는 반면에 허가 대상은 이와 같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건축물 높이 및 구조 형식에 따른 해체수 비율을 살펴보면 약 1층에서 3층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10층 이상 같은 경우에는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안전관리 수립 대상으로서 2014년에서 15년 사이에는 약 한 40건 정도 됐지만 17년, 18년 이후부터는 한 평균 60건 정도로 고층 건축물의 해체수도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조 형식에 따른 해체 비율을 살펴보면 철근 콘크리트가 약 50% 이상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그 다음으로는 강구조, 조적식 구조로 나타났습니다. 저희가 건축물 관리법에 따라서 해체 계획서를 검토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 수행 와중에 저희가 건축물 관리법에 대한 관리법과 건설기술진흥법에 대한 좀 문제점을 좀 발견했습니다. 실제로 건축물관리법 제30조 2항에 따르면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라서 안전관리계획 수립 대상 공사의 경우에는 안전관리계획을 수립하면 해체계획서를 제출한 것으로 위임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건축물관리법에 따른 해체계획서 작성의 범위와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안전관리계획서 작성 범위가 상이해서 건축물 해체 허가 시 많은 기간이 소요되고 있고 실제로 검토에도 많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또한 건축물관리법에 따라서 해체 허가를 받은 건축물에 대해서는 해체공사 감리자를 지정받도록 하였으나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라서 건설사업관리, 즉 감리자를 지정받은 경우에는 이중으로 감리자가 지정이 되어 업무의 범위를 좀 조정할 필요가 있어서 지자체에 많은 민원을 받고 있습니다.
건축물 해체공사와 관련한 국내 제도를 좀 살펴보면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건설기술진흥법, 건축물관리법, 산업안전보건법이며, 건설기술진흥법에 해당되는 건축물은 10층 이상 건축물의 리모델링 또는 해체공사, 그리고 수직 증축형 리모델링. 산업안전보건법에는 지상 높이가 31m 이상, 연면적 3만, 연면적 5,000제곱미터 이상의 시설물의 경우에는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를 작성하도록 되어 있지만, 건축물관리법은 모든 건축물을 대상하기 때문에 집합 형태로 살펴보면 건축물관리법 안에 건설기술진흥법과 산업안전보건법이 포함되고 있음을 건축물관리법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건축물 해체 신고와 허가 대상 건축물을 좀 구분할 수 있습니다. 신고 대상 같은 경우에는 주요 구조 부재의 해체를 수반하지 않고 건축물의 일부를 해체하는 경우와 연면적 500제곱미터 미만, 건축물 높이 12m 미만, 지상 지하 포함해서 3개 층 이하인 건축물, 이 세 가지를 만족하게 되면 신고 대상이고, 신고 대상 외에는 모두 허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건축물 관리법에 따른 해체 신고 및 허가 절차를 좀 도식화 시켜봤습니다. 먼저 신고 절차는 관리자, 즉 건축주가 해체계획서를 작성하여 허가권자에게 제출하면 검토를 통해 바로 해체 작업을 수행을 하고, 관리자는 해체공사 완료 신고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면 허가권자는 완료 멸실 신고 필증을 교부하면 해체공사가 완료가 됩니다. 이때 필요시 그 지자체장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는 경우는 현장 점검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허가 대상 약간 다른데요. 허가 대상 같은 경우에는 관리자가 해체계획서를 작성을 하면 관계 전문가의 검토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관계 전문가란 건축사, 구조기술사, 건축시공기술사, 건설안전기술사, 안전진단 전문기관이 해당되며, 그 중에 한 명에게 계획서 검토를 받고 허가권에게 제출을 해야 합니다. 허가권자는 건축물관리법 시행규칙이 아닌 시행령 제21조 제5항 건축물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한국시설안전공단에 의뢰를 해야 하는데, 이때 그 21조 제5항 각 호는 10톤 이상의 중장비를 건축물 상부에 올리고 해체하는 경우, 그리고 특수구조 건축물 폭파해서 해체하는 경우에 해당되는 것을 말하며, 그 밖에는 허가권자가 검토를 하고 검토가 완료가 되면 허가서 발급과 동시에 해체공사 감리자를 지정을 하면 관리자는 바로 해체공사를 실시하고 완료와 신고 필증은 신고와 똑같습니다. 다음은 건축물관리법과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해체계획 수립 항목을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것들은 거의 일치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이런 노란색은 일부 구조안전계획 및 구조보강계획인데 물론 좀 더 세부 항목이 있습니다만 이 정도면 거의 일치한다고 보고, 이것들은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라서 안전관리계획을 수립하면 구조안전계획이라든지 보강계획이 일부 포함이 됐다고 좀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체 대상 건축물의 조사라든지 유해물질 환경공해 조사, 소음 진동 등의 관리, 해체물 처리계획 등은 누락이 되어 있어서 실제로 안전관리계획서가 검토가 들어오면 이러한 부분들이 많이 빠져 있어서 이러한 보완이 나가는 경우가, 그래서 이러한 좀 문제점들을 분석을 해봤을 때 건축물관리법에 대한 일부 개정이 좀 필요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때 특히 건축물이라고 모든 건축물을 포함하고 있어서 해체공사에 대한 내용이 범위가 너무 광범위하다라는 일선의 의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기존 건축법과 같이 건축법 제11조 및 제14조에 따른 허가를 받았거나 신고한 건축물로 건축물의 대상을 한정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건설기술진흥법과 건축물관리법이 좀 많이 상이하기 때문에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내용은 별도로 삭제를 하고, 건설기술진흥법은 건설기술진흥법대로, 건축물관리법은 건축물관리법대로 해체 허가 절차를 받는 게 좀 더 명확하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고 그 검토 기간이 짧아질 것으로 판단. 다음은 건축 해체공사의 감리자의 지정 부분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라서 감리자가 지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건축법에서도 감리자를 지정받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약간 그 예외 조항을 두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은 해체공사 감리자의 교육 부분인데요. 실제로 신축공사와 해체공사는 굉장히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감안하기 위해서는, 안전한 해체공사를 위해서는 해체공사 감리자의 교육이 필요할 것으로.
결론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본 연구에서는 지난 5월 1일부터 새롭게 시행되고 있는 건축물관리법에 대해서 타 법령과 비교 분석을 통해서 문제점을 발굴하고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러한 경우 이와 같이 세 가지 정도의 좀 일부 개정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만 좀 더 심도 있고 깊이 있는 검토가 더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